경기도의원들의 의정활동과 경기도의회 주요 정책을 살펴보는 시간 의정포커스. 안녕하세요. 이미란입니다. 오늘은 민주당 김주성 의원과 사대강 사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경기방송 청취자들에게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수원시 장안구 경기도 의원 김주성입니다. 지난 육 이 지방선거에서 국민들께서는 저희 민주당에게 큰 사랑을 주셨습니다. 저희 경기도 의원들도 천이백만 경기도민을 위해 함께 노력하면서 말보다 항상 실천하는 의원들이 되기 위하여 천이백만 도민과 행복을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네, 의원님께서 요즘 많이 바쁘시죠? <laughs> 경기도의회 사대강 검증특위위원장으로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요. 현장 활동도 많이 하시고 또 토론회에도 많이 참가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특위가 구성된 이후에 지금까지 주요 활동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
네, 지난 팔월 이십삼일 경기도의회에서 사대강 검증 특별위원회가 통과되고 팔월 이십육일 사대강 사업검증 특별위원회를 구성하고 팔당 유기농가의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 유기농가의 대표와 간담회를 가졌으며 간담회 결과 유기농가의 상황을 김문수 도지사에게 전달하였습니다. 또한 사대강 사업을 저지하기 위하여 환경운동가들이 여주 이포부에서 고공농성을 사십여일 넘게 진행함에 따라 종교계 지도자 및 환경운동가 등을 만나 고공농성 해제를 설득하여 결국 팔월 삼십일일 농성을 해제하게 하였습니다. 구월 십육일 경기도의회에서 팔당 유기농업을 어떻게 할 것인가라는 주제로 토론회를 개최하여 유기농 관계 전문가 등 도민 이백여 명이 참석하였습니다. 최근에는 경기도 의원, 서울시 의원, 인천시 의원을 모시고 여의도 국회의사당 소회의실에서 사대강 사업이 수도권 상수원에 미치는 영향과 한강수계 수질 개선을 위한 물이용 부담금 개선 방향이라는 토론회를 공동 주최하기도 하였습니다.
지금 팔당 유기농 문제를 말씀을 해주셨는데 요즘 신문 지면에 많이 장식하고 있는 이야기가 이 사대강 사업과 관련한 팔당 유기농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김문수 도지사는 유기농이 수질 오염을 유발시킨다, 이게 관련 논문에도 이렇게 나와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이 주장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김문수 도지사는 공식적인 발언과 크게 엇갈리는 주장을 펴고 있다고 봅니다. 김문수 도지사는 이천십일 년 제십칠 차 경기 팔당 세계 유기농대회를 적극적으로 유치한 당사자입니다. 이러한 경기도가 유기농이 발암물질을 생성하고 수질을 오염시키는 주범이라고 주장을 하는 것은 납득이 되지 않는다고 봅니다. 현재까지 팔당 유기농업이 수질을 오염시킨다는 연구 자료나 조사한 자료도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환경부나 경기도 역시 연구 자료가 없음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특히 팔당 상수원은 육천억 원이 넘는 예산을 들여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세계 유기농업운동연맹은 사이언스와 네이처 등 과학적인 논문들을 근거로 유기농업은 수질을 정화한다고 했습니다. 세계적인 유기농 전문가들도 이를 상식적으로 생각하고 과학적으로 검증되었다고 딱 잘라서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팔당 유기농업의 문제도 정략적인 이해관계로 과학적인 연구 결과도 없이 수질을 오염시킨다고 밀어붙일 일이 아니며 어떻게 효과적으로 관리할 것인가의 합리적인 대안을 찾아야 한다고 봅니다.
네. 정부와 경기도가 팔당 유기농가에 대해서 행정대집행을 강행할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내년에도 세계 유기농 대회도 있죠. 그것과 맞물려서 강제 철거가 이루어질지도 관심의 대상입니다. 어떻게 대처하실 생각이신가요?
일단은 정부와 경기도가 내년 유기농 대회까지 한 발짝씩 양보하는 미덕을 보였으면 합니다. 한나라당 소속의 현 남양주 시장도 행정대집행을 내년 세계 유기농대회 이후로 미루자고 국토해양부에 건의하고 있고, 김문수 지사가 이천팔 년 삼월 십삼 일 유기농 학술회 연설에서 유기농이야말로 인체에 가장 유익하면서도 자연에도 유익한 농산물이라고 유기농을 적극적으로 홍보했듯이 국민의 칠십 퍼센트가 넘게 반대하는 사대강 사업 때문이라면은 좀 더 신중하고 현명한 정책적 판단으로 행정대집행을 내년 세계 유기농 대회 이후로 미뤘으면 합니다. 우리 민주당의 당론도 내년 세계 유기농 대회의 성공적 개최 이후에 팔당 유기농민과 원만한 타협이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네. 지금 주민들의 경우는 김문수 도지사가 세계 유기농 대회 조직위원장을 사퇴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반발도 좀 있는 상황인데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김 지사는 해당 사업 지역 주민 여론은 사대강에 압도적으로 찬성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가요?
여주 군민들은 다른 지역에 비해 찬성률이 상대적으로 높기는 하지만 김문수 지사가 주장하는 압도적인 것은 절대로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추석 전날 서울과 경기도 일원에 국지성 호우가 내려 여주에도 수해 피해가 많이 났지만 본 의원이 여주 수해 현장을 방문한 결과 한강에서 근접한 신진교가 절단되어서 무너졌고 한강 주변의 지천의 뚝들도 깊어진 한강물의 유속 때문에 무너져 있었습니다. 심지어 경기개발공사가 구십오억 원을 들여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 년 구월 십일 완공한 지천의 뚝들도 망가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여주 군민들이 사대강 사업 때문에 홍수가 나고 있는데 압도적인 찬성이 나올 수 있겠습니까? 전형적인 여론몰이식 억지 주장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네. 여주는 이포보 등 네 개의 보가 건설이 되고 있습니다. 야당에서는 보 건설이 대운하 사업의 사전 정지 작업이다라는 의혹을 또 펼치고 있는데요. 이게 실제 대운하 사업과 관련이 있다고 보시는지요?
어, 틀림없이 관련이 있습니다. 현재 이명박 정부가 일방적으로 몰아붙이는 사대강 사업은 이명박 정부 임기 중 대운하 사업까지는 실제 힘이 들 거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사대강 사업이 이천십일 년 말까지 정비를 끝내고 나면 대운하 사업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만들지 않을까 하는 것이 대다수 전문가와 국민들의 생각인 것 같습니다. 꼭 환경 파괴와 국민의 혈세가 낭비되는 일이 없도록 감시하고 지켜보겠습니다.
네. 앞으로 사대강 검증특위 활동을 하시면서 중점적으로 펼치실 활동이 있다면 어떤 점인지 궁금합니다.
우선 사대강 사업이 어, 무엇인지 모두 알아가야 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찬성이냐 반대냐가 아니라 사대강 사업을 왜 하는지 일반 도민들도 알아야 하는 과정을 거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사대강 사업을 찬성하는 국민들과 전문가들을 모시고 토론회들을 개최하고 사대강 사업을 반대하는 국민과 환경운동가, 전문가를 초빙하여 마찬가지로 토론회를 개최하겠습니다. 그리고 경기도의회 의원들은 세미나도 하면서 우리 경기도민이 이익과 입장에서 진정한 해결책을 찾아보겠습니다.
네, 양쪽의 의견을 다 수렴하시겠다는 말씀이시지요?
네, 맞습니다.
네, 앞으로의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의원님의 마무리 인사 말씀으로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항상 천이백만 경기도민을 가족처럼 섬기면서 민원이 있는 곳이면 단숨에 달려가겠습니다. 경기도정의 감시와 견제의 역할을 민주당에 믿고 맡겨주신 도민의 뜻을 받들어 경기도의 발전을 위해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경기도민이 모두 행복할 수 있도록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경기도 의원들의 의정활동과 경기도의회 주요 정책을 살펴보는 시간 의정포커스, 김주성 의원과 함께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I'm coming, I'm coming home to you. I'm alive, I'm a mess.